아, 아스 사냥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최소 명중 삼백육십은 확보해야 마을 입구 앞에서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 맞아. 명중 엄청. 근데 이분은 이제 아스 사냥하려면 사실 진짜 많이 올려야 되고, 일단 천천히 이제, 이제 아스에 넣어놨으니까 <laughs> 지금부터 천천히 spec up을 하면 되는데, 뭐 전날도 뽑고 뭐 할 건 되게 많네요. 무기영상. 와, 씨, 전무도 있으신데? 전무도 있어. 팔라 거랑, 와, 뭔데 이분. 업적 한 번만 보자. 와, 열 번에 네 장인 거야? 대단한걸. 아홉 번에 두 장. 어, 캐릭, 캐릭 운 좋다. 선생님, 거짓말하지 마. 아, 이게 무슨, 무슨 경우야, 이게. 아, 진짜. 이거는 아니지. 버그로 신고하겠습니다. 아, 캐릭 이거 컨설팅 거부하겠습니다. 아니, 도전을 한 번도 안 했는데 두 장 이거 오바야, 진짜. 갑자기 게임하기 싫어졌거든요? 이러네. <laughs> 둘 다 자연산이래. 미쳤다, 진짜. 와, 와. 합성하기도 전에 의욕상실. <laughs> 이건 진짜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뭐라고? 일 년 전에 나왔다고요? 아, 또 초반에 가져가셨구나. 오, 가오 물로 이십팔 포인트 챙기셨어요. 오, 잘하셨다. 되게 야무지게 잘하셨다. 가오도. 오, 엠티계 모뎀 명중. 아, 이거 뭔가 하고 계시네요. 와, 이걸 넘어갔어요? 아, 이거 아쉽다. 아웃다, 내가 전무를 뽑으려고 얼마를 썼더라 이러시네. 알아서 잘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육십이. 와, 수집도 뭐 야무지게 하셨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로보로스를 깬 사람들은 어느 정도 고인물에 겜자랄이 많더라고. 이분도 뭐 다, 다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내 해줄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우로보로스를 깬 사람은 사실 조언할 게 없어. 다 잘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뭐 이런 거 다 야무지게 해가지고 우리가 spec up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이분이 조금씩 과금을 해서, 근데 되게 잘 키우셨다. 아까 과금한 금액에 비해서 진짜 너무 잘 키우셨는데? 과금을 많이 안 하셨거든. 잘, 잘 키웠다. 아, 원래 세인트는 약한 건가요? 아, 아니 선생님, 생각해봐. 오딘에 여러 가지 클래스가 있어. 탱커 역할을 하는 워리어, 딜러 역할을 하는 로그 계열과 sorceress가 있어. Priest는 뭐야? 힐러지. 약할 수밖에 없어. <laughs> 어, 힐러가 뭐 여기서 뭐, 뭐 셀 생각을 한 거야? 그럴 거면은 딜러로 하는 거고. 이게 오딘이 약간 조금 정말 극명하게 나뉘는 것 같아요. 몹 하루 종일 잡고 정성스럽게. 인정하기 싫지만 세인트는 약합니다. 힐 안 해줘도 자기들 혼자 피 채우고 난리인데 힐을 하고 약한 priest 왜함 이러네. <laughs> 아, 돈 쓰면 강해져요 이러네.
아, 바드의 위치요? 바드는 좀 애매해. 근데 캐릭 되게 잘 키우고 있고 운도 따라주기도 하고 리셋 초기화 시켰다는 거 보니까 리셋도 그냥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잘하고 계신데요. 지금부터 꺾이지 않는 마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냥터 약간 이제 수집템 같은 거 잘 노려가지고 또 조금 꼼꼼하게 캐릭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죠. 아, 다른 캐릭이랑 비교해도 공이 부족하다고? 아까 서리뱀 차고 있더만. 서리뱀에서도 공격력 가지고 올 수가 있고, 공격력도 어디서 가져올 수 있을까? 아, 각인의 공이 없으시던데요? 여기서도 공격력 가져올 수 있고. 유물 좀 하셨어요? 뭐야, 유물도 잘하고 있네. 삼 강, 사 강 남았고 희귀 이 강, 삼 강 하고 있네. 유물 이제 하시면 되겠네. 그럼 이 골드는 어디서 구하지? 바로 리세 마라. 리세하면 또 골드 많이 모이니까 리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 스킬이 다크나 딜러보다 몇 개가 없어서 약해 보이는 거라고? 음, 맞아. 다른 딜러들은 스킬 자체가 다 그런 딜 스킬인데 <laughs> 딜 차이에 지금 다들 <laughs> 와, 와. <laughs> 아, 봉인석에도 한번 가볼까? 봉인석은 여기서도 좀 오를 수 있긴 하죠. 어우, 디펜더들랑 어세도 조용한데 귀족 클래스들끼리 왜 이렇게 징징대 이러시네. <laughs> 중립 세인트가 애매하긴 하다고. 음, 음, 비슷한 투력분이랑 파티 사냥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또 얘기를 주시네요. 파티 사냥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아. 자, 아무튼 뭐 잘하고 계셔서 뭐 딱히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잘 키우시면 될 것 같은데. 교본? 스킬이요? 어머. 아, 별빛의 노래는 아직 안 배우셨네. 이야, 스킬 강화도 대천사의 가호가 팔 강인데? 우와. 어, 이분은 충분히 근데 잘하고 있다. 패시브가 <laughs> 그냥 끝났네. 이거 미쳤네, 진짜. 내가 봤을 때 오늘 이 캐릭의 포인트는 이거야. 끝이다. 이걸로 오늘 이 캐릭터를 정리할 수 있겠네요. 개축해. <laughs> 오딘이 점지해준 사람. 으이씨. 무경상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도면 진짜 너무 축캐 아니에요? 캐릭도 잘 받쳐주고 본주님도 좀 열심히 하고 계시고 딜러 하나 잡아서 자사 돌리세요 이러네. 그래서 뭔가 영혼의 단짝을 한 명 만들어요. 오만 삼천이라서 사실 이제 올리기 힘든 구간이기는 해요. 돈도 많이 들고 이제 막 칠흑 이런 거 해야 되고 아까 보니까 이제 비싼 컬렉만 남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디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천천히 리세하면서 또 장판 까는 재미로 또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오만 삼천이면 진짜 싹 귀족. 그니까 어디 가도 대우받을걸. 심지어 아스가르드도 갔어. <laughs> 서로 데려가려고 할 거예요. 자, 어, 도크가 정리 너무 잘해줬다. 일 번 사냥할 파트너를 찾기, 이 번 리셋 꾸준히 하기, 삼 번 시간 투자 잘하기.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부럽네요. 축케이. 아, 오만 삼 세인트면 딜러를 가려받을 수 있대. <laughs>